네. 선직업무님 이번 주 과제 혹시 수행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 과제 수행에서 좀 더 인사이트를 넓혀가는 그런 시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항상 과제를 내드릴 때마다 뭔가 의미를 드립니다. 네. 그 의미를 찾으셔야 돼요. 제가 그냥 아무거나 과제를 내드리는 게 아닙니다. 요 과제를 수행하다 보면, 아, 주 선생이 왜 요러한 주제로 이번 주를 과제를 수행하라고 했을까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아, 이게 이거야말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보면 결국은 아, 내 인사이트가 넓어지고 넓어질 수 있구나, 이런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주식부자님 반갑습니다. 네, 김민철님 라이브 맞습니다. 라이브 맞습니다. 네, 드림님 반갑습니다. 신혜님 반갑습니다. 네. 네, 11월 14일 월요일이고요. 여러분 피곤합니다. 네. 월요일이 제일 피곤한 것 같아요. 네. 한 주 동안 참 고민 한번 해보면은, 저는 주말 동안 항상 주말에 일단 회사를 가지 않잖아요. 회사를 가지 않기 때문에 뭔가 내 자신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시간이 많습니다. 자, 뭐 산책을 하건, 뭐 운동을 하건, 네. 기본적으로 내 뭐 쓰레기를 버리건, 네, 버리러 가건, 네. 이런 개인적으로 오로지 내가 내 생각을 하는데 쓸 수 있는 시간들이 평일에 비해서 주말이 조금 더 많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항상 주말 동안 부지런히 생각합니다. 아, 다음 주에 어떤 내용으로 방송을 할 것인가, 또는 다음 주에 부동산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앞으로 나는 무엇을 해야 될까. 그 중에서 제가 가장 간절하게 소망을 하고 그리고 간절하게 고민하는 것은, 아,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가 해결책, 해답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은 해답이라는 게 참 내가 바로 찾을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그 해답은 그 아무도 모릅니다. 제가 5년 안에 부자가 될지 10년 안에 부자가 될지 20년 안에 될지 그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나는 언젠가 부자가 될 것이다. 이걸 희망 고문하듯이 내 자신을 채찍질하면서 달려가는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네. 그래서 이번 주, 특히 저번 주 같은 경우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무슨 고민을 했을까요? 자, 정부에서 등록임대사업자 제도를 부활하겠다고 합니다. 근데 등록임대사업자를 부활을 시키잖아요. 그럼 아마 법인도 부활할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법인의 취득세 그런 중과 혜택은 지우지는 못하겠지만은 법인도 등록임대사업자로 등록할 시에 현재 보유하고 있는 주택에서 공시가 6억 이하인 경우에는 종부세 합산을 배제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시장에 점점 전세 매물 공급으로 안정감을 이렇게 주기 위한 정부의 노력이 뒷받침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등록임대 사업자 생기면은 좀 더 상황을 봤다가 법인으로 투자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곤 해요. 왜? 종부세 합산 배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뭐 물론 공시가 1억 이하만 노린다면 아무 상관없겠죠. 하지만 결국은 공시가 1억 이상 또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더 메리트가 있겠죠. 왜? 그러니까 공시가 1억 이상이겠죠. 네. 근데 법인으로 사면은 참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습니다. 뭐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하루만 보유하고 팔아도요, 그냥 20% 법인 추가과세, 네. 플러스 나머지에 대해서 법인세를 내게 됩니다. 네. 이 부분 이해하셨죠? 뭐 여러분들께서 법인 투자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고 싶으시면요, 일단 법인 관련된 서적을 한번 찾아보세요. 네, 찾아보시고. 그런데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현재 기준으로 법인으로 매수한다면요, 매수하면 공시가 1억 이하만 취득세가 1%지 공시가 1억 초과인 경우에는요, 12.4%의 취득세 중과를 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법인으로 투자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게다가 법인은요, 주택담보대출 원천 차단입니다. 여러분, 원천 차단이에요. 주담대가 대출이 안 됩니다. 법인으로 내가 갖고 있잖아요. 네? 법인으로 아파트를 갖고 있는데 세입자 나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세 퇴거자금 대출 받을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네. 참 이렇게 온갖 지금 규제를 다 만들어 놓고 시장에 뭔가 안정감을 기대하는 것은 그건 좀 무리겠죠. 그냥 지금은요, 거래도 안 되고 그냥 폭락장인 겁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뭐 하락장이 아닌 건 아니겠지만 폭락장인 거예요. 더 심각해요. 이건 진짜 하락보다 더 심각한 폭락입니다. 여러분 주목을 하세요. 네. 그게 참 아무튼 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이 시점은요, 2021년 연말부터 이런 시기가 왔다는 겁니다. 작년 연말에 대출이 축소가 되면서 전세자금 대출, 집단담보대출 안 됐다는 거예요. 네. 안 되니까 부동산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1000명 중에 몇 명이 있다 했죠? 995명이 있다고 했어요. 네. 그분들이 이제 심리가 얼어붙는 겁니다. 큰일 났다. 그러니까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아는 소수의 인원은 아무 작용이 안 돼요. 그래서 얼땡땡이라는 그 부동산 유튜버께서 실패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대다수의 심리를 읽어야 되는데 그냥 부동산 시장의 흐름이 내 생각과 똑같다. 투자자가 움직이는 대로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건 틀렸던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아무튼 법인의 등록임대사업자 제도가 부활해서 법인의 종부세 합산이 배제가 된다. 그러면 기존에 처분하지 못했던 사람들은요, 다 등록임대사업자로 바꿀 거예요. 그러니까 법인이 보유하고 있는 주택을 임대사업 용도로 쓰겠다라고 해서 신고를 한다는 겁니다. 결국 여기서 이득이 되는 건 단 하나겠죠. 종부세 합산 배제, 합산 배제. 저는요, 이 법인으로 할 것인가 개인으로 할 것인가를 생각해 보면요, 어떻게 보면 개인이 나을 것 같아요. 개인이요. 자, 무조건적 투자를 할 때는요, 기본적으로 공동 명의를 해야 돼요. 그리고 가능하다면요, 3명의 명의를 해야 됩니다. 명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그래서 부모님하고 같이 투자를 하셔도 되고요. 네, 나, 와이프, 그리고 부모님, 아버지, 어머니 이렇게 투자를 해서 4개의 명의로 한 물건을 산다. 그러면 이게 생각해보세요. 인당 종부세 공제가 얼마예요? 인당 종부세 공제가 얼마예요? 6억입니다. 6억. 그러면 총 24억을 공제받을 수 있는 거예요. 24억이요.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공시가 1억 이하짜리, 1억 이하짜리 몇 채를 살 수 있겠습니까? 딱 1억. 네, 24채를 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건 정말 조심을 해야 돼요. 네, 이렇게 미친듯이 투자를 했다가 정부 조심해야 되고, 차라리 종부세가 겁이 나잖아요. 그러면 임대사업자, 4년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했을 때 과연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종부세는 합산 배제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개인이 나을까 법인이 나을까 라고 했을 때 법인은요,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없지 않습니까? 지금 없어요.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없다고요. 네, 그냥 단타로 했을 때만 법인이 유리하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개인으로 여러 명의 명의로 분산해서 한다면 그게 더 나은 투자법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고민하고 있어요. 왜? 법안이 나와야 됩니다. 네, 등록임대사업자 제도가 어떤 식으로 부활할지 참 모르겠지만요. 네, 근데 이게 또 나온다 해서 제가 잘, 여기 이 부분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법안, 네, 법안으로 해야 된다면요. 네, 법 제정을 해야 한다면 또 민주당의 반발, 네, 또 시달릴 겁니다. 이번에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는 현재 야당에서 법안을 통과시켜줘야 되는데 이 여당에서 추진하고자 하는 그 법안들을 몽땅 지금 통과를 안 시켜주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 보시면은, 자, 야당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은 윤 정부가 낸 법안이 77개인데 야당이 한 건도 처리를 안 해줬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종부세나 마찬가지고요. 등록 임대사업자도 만약에 법으로 내면은 그게 또 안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 네, 이용님께서 지난 정부 정책 푸는 시기가 너무 늦어서 막을 수 없습니다. 이용님께서도 윤 정부도 성공했을까요? 그 부담을 정권 내내 지고 갈 것 같네요. 내수 살리는데 정권 모든 시기를 쓰겠네요. 네. 정부는 나에게 노동을 갈아 넣어라 계속 강요하네요. 자, 이용님, 제가 작년에도 말씀드렸어요. 네, 대선 전에 말씀드렸던 게 만약에 정권이 바뀐다고 가정을 하자고 이야기했잖아요. 제가 정권이 바뀌었으면요, 즉 현 정권은요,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개판친 부동산 경제, 부동산뿐만 아니라 경제 다시 회복한다고 5년을 쓸 거다. 두 번째 뭡니까? 깜빵 쳐넣는다고 5년을 쓸 거다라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예언 제가 정확히 맞췄죠? 맞습니까? 뉴스 보세요, 요새. 예? 깜빵 쳐넣겠다고 난리입니다. 예. 서로 깜빵 쳐넣겠다고 난리예요. 예? 하나는 참사로 지금 노리고 있고, 하나는 저기 하여튼간에, 네, 후보, 네, 하여튼간에 뭐 이렇게 노리고 있습니다. 너무 정치적으로 좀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이 기분이 상하실 것 같아서 이제 부동산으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간에 12월 달에 등록임대사업자 그게 참 어떻게 발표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자, 우리가 어떤 지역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이용님께서 우째 예상을 벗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특별해서 그런, 제가 했던 말이 맞는 게 아니라 당연히 예상된 수순입니다. 네. 안 그래요? 네, 선직어머님께서는 정치 좋습니다. 네, 저도 정치를 약간 좋아합니다. 네. 자, 어떤 지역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어떤 지역? 궁금하세요? 오랜만에 여기 가볼까요? 양산요, 민서님? 양산. 자, 양산이라는 지역이 어디에 있어요? 자, 우리가 부산이 인구가 340만입니다. 부산의 인구가 340만인데 16개 구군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16개 구군요. 그런데 여기서 부산의 위성도시 어디입니까? 부산의 위성도시. 부산의 위성도시는요, 양산과 김해예요. 대표적으로. 네. 자, 양산 같은 경우 우리가 양산에서 물건을 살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물금이죠. 물금. 신도시. 양산타워가 있는 물금입니다. 양산타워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네? 혹시 아십니까? 대구에는 우방타워가 있다면요? 서울에 남산타워가 있다면 양산에는요, 양산타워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여기 옆에 이게 하여튼간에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지역 난방공사? 하여튼 뭐 난방공사 같은 거였는데, 자, 보세요. 뭐가 있습니까? 양산타워 있죠? 여기 올라가 보셨어요? 한번 올라가 보세요. 죄송합니다. 소리가 갑자기 꺼졌네요. 네. 소리가 왜 꺼졌는지 잘 몰랐습니다. 자, 제가 어디까지 이야기해드렸죠? 여러분? 혹시 제가 어디까지 이야기했는지 기억나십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네. 자, 아, 양산타워 있다. 네. 하여튼 양산타워 한번 가보시기 바라고요. 네. 자, 양산에서 우리가 신도시, 양산 신도시에 물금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네. 양산 대방 노블랜드. 네, 여기가 1등이고요. 보시면은, 자, 어때요? 전세가를 보세요. 전세가. 자, 이렇게 갭이 벌어졌었죠. 네, 한창 입주를 하고 있던 그런 시기였기도 했고, 네. 자, 그러다가 전세가가 차츰차츰 회복합니다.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입주 물량 많을 때는요, 전세가 내려가죠. 내려갑니다. 그런데 입주 물량이 끝나잖아요. 전세가가 조금씩 올라가요. 그리고 또 빠지고. 왜? 2년 비과세된 매물, 전세가 2년 완료된 매물, 그런 것들 계속 나오기 때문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네. 보세요. 이거 푹 빠지죠? 네. 자, 왔다 갔다 하면서 서서히 전세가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금은 갭이 2억 4,500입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양산에 매매가 전세가 차이가 2억 5천입니다. 여러분들 살 거예요? 안 살 거예요? 자, 대답을 하자면 살 수 없다가 맞습니다. 살 거예요? 말 거예요가 아니라 살 수 없다, 사기 싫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자, 또 가볼게요. 양산 대방 노블랜드. 네. 이렇게 거의 거의 변함이 없다가, 이때는 양산에 부동산을 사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변함이 없다가 전세가가 서서히 상승하게 되면서 좁혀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2020년도 매매가 전세가 갭이 상당히 좁혀지게 되는 거죠. 네. 이러면서 다시 상승하게 됩니다. 즉, 우리가 양산이라는 지역이 아직까지 떨어지진 않았지만은 앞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건요, 뭐가 있을까요? 네. 양산이라는 지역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건요, 단언컨대 바로 갭이 지나치게 크다는 겁니다. 네. 그러면 양산이라는 지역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자, 혹시나 사송 이런 데 있죠? 사송. 네. 뭐 괜찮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요, 부산이 아니고 양산인데, 양산에서도 외곽을, 네, 이 사송을 사는 게 말이 안 되지 않겠나. 물론 이게 부산의 노포 쪽이랑 비슷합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이 사송이랑, 네, 정관이랑 뭔 차이죠? 네, 뭔 차이냐고요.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네, 정관 보세요. 정관 동일 스위트 보세요. 이래요. 쭉 떨어지죠. 주구장창 떨어집니다. 네, 이때가 2019년도 연말에, 네, 연말에 부산이 규제에서 풀립니다. 풀리고 회복을 하죠. 네, 반등치고 올라와요. 다시 꺾이죠. 네. 자, 차라리 부산의 기장군 정관읍이 낫지 않나요? 양산보다. 네, 안 그래요?
자, 아무튼 그걸 떠나가지고, 네, 저는요, 이런 외곽은 사지 마세요. 양산도 사지 마세요. 왜 사면 안 되냐? 네, 단순하게 그냥 수요가 적습니다. 수요가 적다는 건요, 양산은 그냥 인구수 보세요. 양산 인구수 35만입니다. 35만. 네, 인구수가 증가하죠? 이거는 물금이랑 사송 때문에 부산이든 어디든 간에 거기서 빨려 흡수를 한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올랐지, 실질적으로 양산은요, 어쨌든 간에 인구수가 매우 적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사지 마세요. 네, 사지 말고 부산 같은 경우는 앞으로 대악재가 예상이 된다고 이야기 드렸죠, 제가. 부산에는요, 대악재가 있습니다. 대악재가 뭡니까? 바로 에코 델타 시티입니다. 네, 자, 보세요. 에코 델타 시티. 입주시기 나와 있는 게 25, 25, 25, 24, 24, 24 두 개, 25 세 개죠. 그 다음에 세대수 다 합치면요, 아이고야, 아직 분양은 안 했지만 요게 다 합치면요, 그 10,000세대 넘어갑니다. 24, 25, 26 에코 델타시티에서만 10,000세대가 입주를 하기 때문에 부산은요, 언제가 괜찮은 타이밍이 올까요? 저는요, 25년도 이후, 네, 부산에 또 괜찮은 타이밍이 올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네, 훈스님, 네, 멤버십 가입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자, 질문 또 해주세요. 자, 그리고 임성민님께서 여동생이 대전 갑천 2블록 신특 준비 중입니다. 신특 12점에서 84A타입 남양 판상형은 60% 당첨. 네. 84B타입 북향 타워형은 100% 당첨권이랍니다. A타입 넣고 떨어지면 세종 실거주가 나을지, B타입 넣고 실거주 4년 거주하고 갈아타는 게 나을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는요, 당연히 좋은 걸 넣습니다. 어차피 운에 맡긴다면요, 좋은 걸 넣어야 돼요. 좋은 걸 넣고 걸리면 thank you. 아니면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세종시로 가면 돼요. 네. 이제 선택권이 많다는 겁니다. 선택권요. 내가 초조해서 이상한 거, 저기 청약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청약 당첨되는 방법, 그거를 실행하라는 게 아닙니다. 네. 무조건적으로 내가 쉽게 쉽게, 네, 인생을 쉽게 쉽게 설계해야 돼요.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안 되면 제2의 플랜을 가동하는 겁니다. 그리고 대전에요, 일단 올해 입주 물량이 많잖아요. 이제 끝났잖아요. 23년부터는요 입주 물량이 없어요. 그러나 24년도에 또 입주 물량이 10,000세대, 또 역대급 10,000세대가 입주를 하기 때문에 그때 내가 골라서 잡으면 된다 이겁니다. 예. 대전의 입주 물량이 많아지는 24년까지 세종은요 전세가부터 오를 거예요. 전세가부터. 그래서 제 생각은요, 되면 되는 거고 아니면 아니다. 네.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 드릴게요. 자, 순대전댕님께서 쌤, 대전 갑천 2블록 공공분양 민간분양 분상향이라 청약을 무주택 남편 8호제곱 나는 민간 119제곱 각각 넣을 수 있나요?
민간 분양 같은 경우는 세대원도 청약이 가능한 걸 알고 있는데요. 아마 되지 않을까. 근데 제가 그 모집 공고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모집 공고 봐야지 제가 지금 바로 말씀을 못 드릴 것 같네요. 네. 자, 그리고 데니님께서 주선생님, 대구 청라 언덕역 초역세권 청라 힐스자이 vs 범어에서는 사이드지만 이 편한 세상 범어 어떻게 판단해야 할까요? 둘 다 6억 정도라고요. 네, 더라고요. 자, 데니님은 뭐가 더 낫다고 생각하세요? 뭐가 더 나아요? 네. 데니님께서는 자, 트리플 역세권인 청라 힐스자이를 선택할 것인가 vs 아니면 수성구를 그래도 바지 끝단이라도 잡고 있는, 네, 이 범어 이편한을 할 것인가. 어떤 걸 선택하실 것 같아요? 본인은요? 네. 네, 옥동자맘님 반갑습니다. 에코델타는 외곽 아닌가요? 네, 외곽 맞습니다. 네, 근데 외곽이라 할지라도 부산에 영향을 줍니다. 네. 대리님께서 청라힐스자이가 입주장이라 더 저렴하게 나온 게 아닌가 싶어요. 자, 근데 뭐 제가 여쭤보신 거는, 제가 여쭤본 거는요, 청라힐스자이냐 범어이냐 두 개입니다. 제 생각은 둘 다 범어이가 올라가면요 청라힐이 올라가고 청라힐이 올라가면 범어이가 올라갑니다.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내가 투자금이 가장 적게 들어가는 걸 해야겠죠. 네. 그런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대구의 회복장을 타잖아요. 회복장. 투자금이 많다고 하면요, 청라힐을 선택해야겠죠. 그게 정답입니다. 네. 지금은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고민되는 게, 아, 수성구, 그래도 수성구다. 아니면 앞으로 2급지가 될 지역이다. 앞으로 더욱더 발전할 지역이다. 앞으로 더 선호도가 높아질 지역이다. 이걸 고르는 거예요. 근데 둘 다 가보세요. 일단 범어이도 가보시고요, 청라힐도 가보세요. 어디가 더 나은지. 저는요, 가보면요 답이 나와 있다 생각하고, 이거는요 범어이를 사냐 청라힐을 사냐 누가 더 높게 올라갈 것인가, 이 차이가 아니에요. <clears throat> 이 싸움이 아닙니다. 네. 이 싸움이 아니라 내가 나의 투자금으로 어떤 것을 최선의 선택을 할 것인가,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네, 본인도 일단 입지를 부지런히 분석을 한번 해보시고요. 네, 내가 살 때 어떤 아파트가 가장 명분이 좋을 것인가를 고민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용님께서 대리님, 이용님께서는 네, 이 편한 추천하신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셨네요. 대구는 학군을 제외하고 입지를 말하기 힘들지 않을까요? 이렇게 하셨습니다. 네.
자, 옥동자맘님께서 안녕하세요. 네, 들어오셨고요. 자, 담백한 이주임님, 대전에서 혼자 사는 30초 남자인데 결혼 생각이 없어서 천동, 리더스시티, 오블럭, 공공임대 분양까지 생각하고 청약통장 사용하고 지내려고 하는데 공공임대 혼자 사는 남자는 어떻게 판단하는 게 나을까요? 공공임대에 혼자서 거주하는 남자? 나 혼자 산다를 찍는 남자를 판단해달라는 건가요? 아니면은 공공임대 분양한 그 아파트에 추후에 거주할 때 그게 어떤지를 물어보신 건가요? 저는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솔직히 뭐 결혼 생각 없다, 이건 본인의 자유입니다. 본인의 자유인데 공공임대에 사는 건 저는 좀 아니라고 봅니다. 네. 혹시 투자금이 얼마나 있을까요? 현금이 얼마나 있을까요? 네, 뭐 말씀하시기 좀 꺼려하실 수 있는데 최선을 다해서 차라리 25평대로 해도 되니까요. 네, 그냥 일반 아파트를 사세요. 네, 그냥 일반 아파트를 사세요. 세종시도 저렴한 거 많이 있어요. 25평대. 네, 차라리 그쪽을 매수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공공임대 분양? 글쎄요. 네, 별로 안 끌려요. 네. 부동산 투자는 내가 뭐 분양을 받건 뭘 하건 간에, 네, 내가 원할 때 팔 수가 있어야 되는데, 공공임대 분양이 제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지만은 전매 제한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그냥 임대라는 말은 저는 좀 거부감이 좀 드네요.